뭐 감자 맛도 나고, 감자 맛 먹는 거 맛도 나고, 이렇게 깎아서 이게 잘해야지 똑 부러져. 마가 얼마나 낀적낀적하게 좋은 건지 잘해야 돼. 살살 달래서 까야 돼. 똑 부러지니까. 이거 우리 밭에서 심은 마야. 그래서 원래는 껍질이 더 좋대. 근데 껍질이 영양이 너무 많아서 개량해야 되는데 까야지 그래도. 예, 까갖고 우리 밭에서 심은 마라서 제멋대로 생겼어. 마가. 못생긴 건 떠나서 아주 울퉁불퉁하고 늘씬하고 제멋대로 생긴 마야 우리 집은. 파는 건 좀 좋지. 근데 이거는 저 우리나라 거다 해서 밭에 처음으로 몇 개 심어봤어. 지금 이렇게 이렇게 내 멋대로, 난 내 멋대로 써는 거야. 이렇게 뭐 따로 모양 있는 게 아니라 너무 얇아도 안 되고 너무 두꺼운데 요렇게 이렇게 아시거니. 이거 늘씬해서 그래. 뚱뚱한 거는 이거 마가 우리 밭에서 나고 다 늘씬해 하나같이. 미끌미끌해. 근데 이게 미끌미끌한 게 너무 사람 몸에 좋다느니 뭐 더 말할 거 있어. 식용유 요렇게 한 스푼 반이야. 식용유를 넣고 볶아 일단은. 근데 여기 이제 약간 붙는 듯이 붙는 거 같지. 낀적낀적하는 거 그것 다음에 이거는 조금 센 불보다 조금 크게, 저기 약한 불보다 조금 세게, 중간 불이면 돼. 중간 불. 중간 불에 놓고 이렇게 한참 볶아. 요 양에 스푼으로 한 스푼 반만 넣고 이렇게 볶다 보면은 이제 어느 정도 볶겠다 싶으면 간장을 넣고 볶아. 이렇게 볶아줘야지 조금만. 이렇게 해서 이제 간장을 넣겠습니다. 간장을 스푼으로, 아유 이거 다 쏟아지네. 이렇게 두 스푼만, 간장을 두 스푼만 넣고 물엿. 물엿은 한 스푼. 자꾸 지글지글 볶아. 이렇게 이제 색깔이 물이 들게, 간장물이 들게 볶아. 이렇게 찐득찐득한 거 보여드리는 거야.
이게 눈이 더 검해지잖아. 검해지면 익는 거야, 이제. 한참 볶다 보면은 간장 양념이 돼서 검해져. 다 했습니다. 불 끄고요. 네, 난 손으로 항상 깨. 이렇게 살짝. 깨 조금 넣고. 됐습니다. 이제 접시에 담아서 먹어봐야 맛있으니까. 담아놓고.